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패스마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내가 사려고 하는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성능인지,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내고 있는지 확인해서 뭐 지금 현역이구나, 아니면은 바꿀 때가 됐구나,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어, 이 패스마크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어떤 시스템에서 어떻게 점수가 확인이 되는지는 어려워요, 보기. 그래서 뭐 쉽게 말해서 정확한 프레임, 그리고 정확한 시스템 환경, 그리고 정확한 점수, 막 그런 근거 자료들을 원하신다면 패스마크 사이트보다는 뭐 그 외 뭐 쿨땡땡이라든가 쾌땡땡이라든가 막 가시면은 어마어마하게 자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서 세부적으로 보시는 거고, 지금 요거는 한눈에 지금까지의 그래픽카드가 쫙, 씨피유가 쫙 그렇게 보기 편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고요. 정확한 근거 자료 또는 어마어마한 세부적인 거를 원하신다면 패스마크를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갈게요. 물론 저희가 이제 매달 매달 블로그에서 작업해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픽카드 쪽을 볼 건데 비디오 카드 어쩌고저쩌고 써있죠. 여기에서 하이엔드를 체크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볼게요. 여기에는 모델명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점수, 그리고 가격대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 위에 되어 있는 게 타이탄 파이브 씨이오 에디션. 아, 가격이 안 나오는데 무지하게 비쌀 거예요. 이것도 타이탄이라. 성능이 지금 제일, 제일, 제일 일 위에 올라와 있고요. 우리가 아주 아주 좋게 보고 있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가 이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타이탄 같은 경우는 소비자, 일반적인 소비자들을 위한 제품이 아니에요. 봐봐요. 이거 씨이오 에디션만 봐도 씨이오래잖아. <laughs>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지포스 계열에서 보게 되시면은 이공팔공 티아이가 현존하는 거에서는 탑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으로는 이공팔공 슈퍼, 어, 점수 차이가 한 대략 천 점 정도 나네요. 그리고 이공팔공, 이공팔공과 이공팔공 슈퍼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정확한 정보 그리고 근거 자료가 세세하게 나오는 거는 다른 것들을 이용해 달라고 하고, 패스마크를 전체적으로 어떤 식인지만 알기 위해서 써라 라고 했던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무엇 때문에 삼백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순위만 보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가볍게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쓰고 있는 게 지금 저희, 제가 쓰고 있는 게 이공칠공을 쓰고 있거든요. 이공칠공 슈퍼를 쓰지 않았어요. 저는 이공칠공 슈퍼를 끼고 쓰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 쪽에 위치해 있네요. 만 사천 점 정도 쓰고 있는데, 어, 천팔십 티아이보다 성능이 안 나오는 그 정도네요. 근데 성능 차이가 얼마 안 나오니까 아직까지는 충분히 현역이다. 컴퓨터 바꿀 필요 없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그러면 내가 컴퓨터를 사야 될 때 이공칠공급을 살 건데 슈퍼 사면 거의 순위 일, 일, 이, 삼, 사 거의 순위권이에요. 네 번째 한, 한 손 안에 꽂아요. 아, 꽂는데, 꽂는데. 한 손에 꼽아요. 이공칠공 슈퍼가 들어가는 컴퓨터가 전혀 낮은 사양이 아니라는, 아니다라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래프인 거고요. 지금 보시면 뭐 알티엑스 육천 쿼드로, 뭐 쿼드로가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알티엑스 분들로. 옛날 쿼드로 기준으로 가져오시면 지금 알티엑스가 훨씬 좋으시고요. 요즘 나오는 쿼드로로 가져오시면 요즘 나오는 쿼드로는 전혀 다른 방향성이에요. 게임이냐 작업이냐. 자, 타이탄 엑스피 천이백구십구 달러? 어, 이거 주고 사신 분들은 어? <laughs> 이공팔공 티아이 천 달러? 천 달러, 칠백 달러 정도에 되는 이공팔공 슈퍼보다 성능이 안 나옵니다. 타이탄 엑스피. 그래서 통수 맞았다라고 했죠. 굉장히 통수 맞았던 거예요. 그리고 팔십 티아이도 여전히 현역이고요. 어, 알엑스 오천칠백 엑스티 요것도 순위권에 들어와 있네요. 오천칠백 엑스티가 이공칠공 슈퍼보다는 살짝 아래 단계이긴 하지만 금액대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알엑스 오천칠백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네요. 오십, 오십 주년 에디션 그런 것 같아요. 오십 주년 에디션이 성능이 살짝 더 잘 나오네. 그리고 이공육공 슈퍼가 오천칠백 엑스티와 비슷하다가 보시면 되시고, 쿼드로는 저리 가. 쿼드로 필요 없어. 쿼드로, 쿼드로 빼고 보시다. 하, high mid range? 요거 말고 그냥 하이엔드급에서 데스크탑용만 볼 수 없나? 씨피유는 뭐, 그 랩탑하고 그러니까 노트북하고 이렇게 따로 나눌 수 있는데 음, 그래픽카드는 따로 나누지를 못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그래픽카드가 일반적인 소비자용에서 어떤 것들을 많이 쓰세요? 일공육공 또는 일공칠공급들 많이 쓰실 거예요. 일공칠공급은 만 천 점 정도에 좀 아래 단계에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많이 넘는다라는 거는 충분히 아직까지는 현역이란 소리입니다. 만점만 넘어도 사실 현역이에요. 게임 안 돌아가는 거 없어. 이번에 나온 일육오공은 아직 일육오공 슈퍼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그냥 일육오공, 그러니까 일공오공급에 나오는 성능이 팔천 점인 걸 보면은 팔천 점 가지고는 배틀그라운드라든가 그런 것들을 하기, 원활하게 게임을 진행하긴 어렵습니다. 구천 점으로 딱 잘라야겠네. 구천 점으로. 만점까지는 너무 높고 구천 점까지. 일공육공 삼 기가 가지고 안 되는 게임 없으니까. 그죠?
구칠공, 구칠공도 아직까지 현역이기는 한데 조금씩 밀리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구천구백 번대 쓰시고 있는 이제 그래픽카드 쓰시고 있는 소비자분들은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를 생각을 하셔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쓰고 있는 그래픽카드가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 아니면 또는 컴퓨터 구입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하시거나 뭐 한두 푼 하는 거 아니니까 조금씩 모아두시던가 하셔야죠. 그런 식으로 그래픽카드만 바꾸던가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내 컴퓨터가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 다음 단계가 어느 정도를 맞출 수 있겠구나, 그런 거를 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그래픽카드 전체적으로 순위 간단하게 어떤 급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 조립컴퓨터 구입 문의 같은 경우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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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씨오엠 또는 이쪽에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컴퓨터에 대한 정보나 호환 문제까지도 세세하게 체크해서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뿅!